어느 정도 좀 돈이 있으신 분들도 노후가 돼서 이렇게 좀 편하지 않다. 물가가 3% 올랐는데 내가 은행에 넣는 예금이 3%면 돈을 번 것일까요? 엄밀하게 얘기하면 안 번 거죠. 집값이 2배 올랐다고 얘기하잖아요. 집값이 2배 올랐다가 아니라 집값 대비해서 돈의 가치가 절반으로 떨어졌다. 퇴직연금 같은 경우에는 노후 생활비로 쓰여야 되는데 부채 상환과 뭐 자녀 지원. 은퇴 설계를 우리가 복잡하게 얘기하자면 본질은 딱 하나입니다. 죽을 때까지 현금 흐름이 마르지 않게 하는 겁니다. 현금 흐름이 나오게 하는 방법은 몇 가지 공식이 정해져 있는 겁니다. 누구나에게 똑같습니다. 이건. 첫 번째, 건강구조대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미래에셋 투자연금센터의 센터장을 맡고 있는 이상건 전무라고 합니다. 사실 이게 심리적인 것도 있을 거예요. 호르몬의 변화도 있을 것이고 중요하게는 가족 간의 변화도 있습니다. 남성과 여성 자체가 퇴직을 바라보는 관점이 다르다고 그러거든요. 남성들은 퇴직을 하게 되면 come back home, 집에 가서 가정 중심의 삶을 살려고 그럽니다. 근데 여성들은 이에 반해서 남성이 퇴직하면은 자기 할 일이 다 끝났다고 <laughs> 생각을 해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집을 떠나서 보다 자유로운 자기 삶의 선택을 원하거든요. 여기서 이제 불일치가 발생하죠. 그래서 이런 걸 두고 이제 흔히 하는 세간의 우스갯소리 중에 하나가 뭐 삼식이 남편이라는 표현이 있죠. 집에서 이제 밥 세 끼를 먹는 남편은 안 좋은 남편이다. 그리고 이제 더 나쁜 남편은 야식까지 먹으면 더 나쁘다. 뭐 이런 식의 세간의 웃음소리가 있는데 이것이 뭐 부부관계가 나빠서 그런 것이 아니라 남성의 퇴직을 바라보는 관점의 차이가 다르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식의 어떤 관계적인 요소, 심리적인 요소를 제외하고 순수하게 경제적인 측면에서 좀 바라보게 되면 5가지 정도가 좀 될 것 같아요. 첫 번째로는 현대 사회의 삶이, 특히 한국 사회는 굉장히 고비용 사회입니다. 자녀를 교육시키는 것도 굉장히 고비용 사회고, 자녀 교육이 왜 오래 가냐면 우리나라가 전 세계에서 대학 진학률이 제일 높아요. 70%가 됩니다. 그러니까 대학 교육까지 해줘야 되고 거기서 끝나는 게 아니죠. 경제가 이제 저성장이 되고 AI 혁명이 일어나면서 젊은 세대분들이 취업이 잘 안 돼요. 우리나라뿐만이 아니라 미국의 실리콘밸리 같은 데서도 요즘 젊은 세대들이 많이 안 뽑는다고 그러거든요. 이게 앞으로 사회가 좀 많이 풀어야 됩니다, 이 문제를. 저도 뭐 제가 고용에 대한 전문가가 아니기 때문에 현상밖에 설명드릴 수 없는데 이런 현상이 일어나게 되고, 우리나라는 딴 선진국들과 달리 부모가 자식의 결혼과 주거까지 지원을 해주는 사회입니다. 굉장히 고비용 사회예요. 그러니까 과거에는 6.25를 거치시고 어려우신 시절 겪었던 분들은 집안에 5남매, 6남매, 7남매 있으면 그중에서 제일 공부를 잘하는 장남이면 제일 좋고요. 여기에 모든 자원을 집중을 합니다. 그래서 여동생들은 똑똑해도 공장 가서 일을 해서 오빠의 학비를 도와주고, 스토리죠. 오빠가 사법고시를 패스해서 집안을 일으키는 이런 식으로 자원을 가족 중에 가장 똑똑한 사람한테 집중을 해줘서 그걸 통해서 집안을 일으켜 세우는 방식으로 했는데 지금은 그것이 안 되죠. 어떤 자격증을 딴다고 해서 보장될 수 있는 것이 없고, 그나마 현재 남아있는 자격 중에서 경제적 수명 길이가 가장 길다고 지금 판단되는 게 의사 자격증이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의사 시험도 많이 하고 있는데, 그러다 보니까 가족 관계의 비용, 지금 현대 세대는 부모님들이 80, 90 넘어가시면 끼인 세대가 됐기 때문에 이런 비용이 굉장히 높은 구조에 살고 있는 게 심리적인 압박감과 경제적인 부담을 주고 있는 거고요. 두 번째 이제 본인의 문제죠.
50대 이 사람들 같은 경우는 수명이 역사적으로 가장 오래 살거든요. 여러분들 중에 40대 여성인 경우에는 평균적으로 몇 살까지 살 것 같으세요? 많은 분들이 평균 수명을 생각하시거든요. 평균 수명을 생각하시면 안 돼요. 평균 수명은 안타깝게 태어나자마자 죽은 아이까지 계산해서 단순한 평균을 낸 거예요. 그래서 중요한 건 기대 여명이라고 그러는데, 예를 들면 40살까지 살아남은 사람들이 얼마나 살 거라는 걸 봐야 돼요. 여성을 기준으로 따지면 지금 40대 중반 여성들은 절반 이상이 다 90세 넘어까지 살 겁니다. 그러니까 이제 90세 돼서 사는 것 자체가 굉장히 일상적인 거예요. 옛날에는 90까지 사시면 엄청나게 장수했다고 그러는데 그런 시대가 아니죠. 그러니까 오래 살면은 경제학에서 쓰는 표현 중에 하나가 장수 리스크라는 표현을 쓰는데, 장수 리스크에는 여러 가지 뜻이 있지만 장수 리스크의 핵심적인 개념은 뭐냐면 오래 살기 때문에 삶의 비용이 증가한다라는 거예요. 단순하게 생활비가 많이 드니까. 그러니까 당연히 오래 살고 생각해보면 내가 돈이 다 떨어지지 않고 잘 살 수 있을까? 불안감을 갖는 것이 특히 제가 보기에는 당연한 거고요. 저도 뭐 그런 고민을 하게 되고요. 세 번째로는 최근에 2000년대 이후에 나타났던 중요한 현상입니다. 2000년대 들어서 금융위기가 있었고 코로나 팬데믹이 있으면서 엄청난 통화량이 풀립니다. 경제 성장은 인구와 생산성이 좌우하는데 인구와 생산성이 급격하게 늘지 못할 때는 기본적으로 정부가 거기에 현금을 주입을 시키거든요. 촉진을 시키려고. 금리도 낮추고 통화량도 풀고. 그럼 이 돈이 흘러가는데 2000년대부터 이 돈이 어디로 갔느냐. 상당수가 이걸 흡수했던 게 자산시장이에요. 소위 말해서 자산시장의 인플레냐 자산가격의 상승이냐, 이거는 제가 뭐 경제학자가 아니기 때문에 어떻게 개념적인 제가 못하겠습니다. 하지만 이 돈이 자산시장으로 흘러 들어가면서 자산을 소유한 사람과 소유하지 않은 사람의 자산 격차가 30년 이내에 어마어마하게 벌어졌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만 나타난 현상은 아니고요. 제가 이제 읽었던 책 중에 호주 사회학자와 경제학자들이 쓴 책인데 2000년대 이후에 자산이 한 사람의 삶에서 미치는 영향이 이렇게 커진 적이 없었다. 그래서 그 학자들이 표현한 개념은 자산 계급 사회가 왔다. 예전에는 본인의 능력으로 사회적 성취를 할 수 있는 기회 같은 것이 많았는데 또 자산을 축적할 수 있는 기회가 많았는데 지금 뭐냐면은 한 사람의 삶에서 자산이 미치는 영향이 엄청나게 커졌다는 거죠. 얼마 전에 서울 대기업의 자가의 김 부장인가 뭐 그것도 이제 예를 들면 새롭게 변화된 자산시장에서의 나타났던 하나의 샐러리맨들의 애환을 다룬 전 드라마라고 생각을 하는데, 이런 구조 자체가 있기 때문에 사실 이때 자산 축적이 안 된 사람들은 심리적으로 굉장히 좀 힘드시겠죠. 네 번째로는 이거는 뭐 너무 현실적인 얘기인데 사실 노후 준비가 잘 안 돼 있습니다. 대체로. 이걸 우리가 볼 수 있는 가장 대표적인 지표 중에 하나가 퇴직연금이거든요. 퇴직연금 같은 경우에는 10년 이상 나눠서 받으면 세금을 30% 깎아주고 10년이 넘어가면 40% 깎아주고 20년이 넘어가면 50% 깎아줘요. 그러니까 절대적으로 내가 일시금으로 받는 것보다 연금으로 받는 것이 훨씬 더 유리함에도 불구하고 상당수의 퇴직자들이 일시금으로 받습니다. 금액이 작은 분들은 세금 절세 효과 많지 않으니까 그렇다 치더라도 꽤 금액이 되더라도 이건 왜 그러냐면은 두 가지가 연동되어 있거든요. 하나는 가계부채 문제, 두 번째는 대출금이 있는 경우, 자녀 지원 문제, 주택 담보대출이 있는 경우, 이런 것들이 있기 때문에 원래는 이게 노후 생활비로 쓰여야 되는데 실질적으로 부채 상환과 뭐 자녀 지원 뭐 이런 쪽으로 용도가 바뀌고 있는 거죠. 안타깝게도. 그 다음에 힘든 건 이제 부채 문제입니다. 부채. 우리나라의 부채 구조가 97년도 외환위기를 기점으로 해서 아주 드라마틱하게 바뀝니다. 97년도까지는 우리나라 부채 구조는 누가 많았냐면 기업이 많고 국가나 개인은 부채가 없었어요. 국가도 재정이 흑자였고 개인도 80년대 90년대까지는 우리나라 저축률이 세계 1등이었습니다. 지금은 뭐 가계저축률이 제가 알기로는 가처분 소득의 한 7% 5%밖에 안 되는데 80년대만 하더라도 거의 30%가 넘었습니다. 굉장히 저축을 많이 했던 시대죠. 물론 이제 사회복지제도가 발달하면 저축률 떨어지게 돼 있긴 하거든요. 그렇다 하더라도. 근데 외환위기를 거쳐 나가면서 정부와 개인의 부채가 많아지는 구조로 갑니다. 특히 개인의 부채가 굉장히 많이 늘었습니다. 2000년대 들어서 선진국 데이터를 보게 되면 우리나라보다 가계부채가 많이 늘어난 나라는 많지 않습니다. 당연히 이거는 어떻게 보게 되면 은퇴자 입장에서는 언제 갚아야 될 돈이거든요. 그렇게 되면 부채가 있으면 갚아 나가야 되겠죠, 목돈이. 이런 복합적인 요인들이 경제적으로 작동을 하면서 어느 정도 좀 돈이 있으신 분들도 노후가 돼서 이렇게 좀 편하지 않다 이런 말씀을 하시는 어떤 사회적인 맥락이 여기에 있다고 봅니다. 우리가 돈의 기능을 한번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돈의 기능은 크게 세 가지가 있다고 그러거든요. 첫 번째는 가치 저장의 수단. 두 번째는 가격을 통해서 어떤 걸 서로 비교하게 해주죠. 측정을 하게 해주죠. 예를 들어서 우리가 볼펜 하나 가지고 있는데 볼펜과 이 마이크를 그냥 교환하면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이 마이크는 5만 원, 얘는 2,000원 해가지고 가격을 통해서 서로 비교해서 교환될 수 있도록 만들어주는 이 가격, 가치를 표시하는 시스템이 있거든요. 그런 기능이 있는 거고, 그다음에 가장 중요한 거죠. 교환 기능인 거죠. 돈 화폐 자체로서 의미가 없는데 우리가 그 돈을 이용해서 물건을 사거나 미용실을 가서 이발을 하거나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서비스를 이용할 때 쓰는 거예요. 근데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돈은 그대로 있는데 만약에 물건의 가격이 오르면 돈의 가치는 떨어진 거예요. 그렇다고 쉽게 말해서 또 이렇게 표현할 수도 있죠. 물가가 3% 올랐는데 내가 은행에 넣는 예금이 3%면 돈을 번 것일까요? 엄밀하게 얘기하면 안 번 거죠. 왜냐하면 물가도 3% 오르고 은행 이자도 3%면 흔히 하는 말로 똔똔인 거죠. 내가 번 게 아니죠. 또 이렇게 표현할 수도 있거든요. 집값이 2배 올랐다고 얘기하잖아요. 이거를 집이 주어라 그래요. 주어 목적어 서술어. 그리고 국어에서 얘기할 때 집이 목적어인데 돈을 주어로 바꿔보면 어떻게 되냐면 집값이 2배 올랐다가 아니라 집값 대비해서 돈의 가치가 절반으로 떨어졌다. 똑같은 얘기예요. 그러면 돈의 가치가 어떻게 되고 있느냐? 계속 떨어지는 세상에 살고 있죠. 특히 2000년대 이후에는 굉장히 심합니다. 왜? 통화량이 어마어마하게 풀렸습니다. 자본주의 사회는 필요한 것에 우리가 가치를 매기는 사회가 아니에요. 공기나 물 이런 것들은 꼭 필요하지만 희소하지 않기 때문에 높은 가치를 매겨지지 않습니다. 근데 뭐 에르메스 버킨백이나 샤넬백이 우리 사람들이 별로 필요하지 않거든요.
그거 없어서 전혀 사는 데도 없는데 왜 이렇게 비싸게 그러닙니까? 그 중에 하나가 희소하기 때문에 그렇거든요. 그리고 또 이런 것이 인간의 욕망이 투영되는 또 상품이기도 하지만 희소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희소한 것에 자본주의는 프리미엄을 지불하고 희소하지 않은 것에 대해서는 디스카운트하는 게 기본적으로 자본주의 사회에서의 가격이 작동되는 원리입니다. 근데 돈이 많아진다는 거는 뭐냐면 돈이 흔해진다는 얘기예요. 돈의 가치를 떨어뜨린다는 얘기거든요. 돈의 가치가 떨어지는 것은 금리를 낮추고 돈을 풀면 가치가 떨어지는 것이고, 경제 위기가 올 때마다 각국의 정부와 중앙은행들은 금리 인하와 통화량을 늘리는 정책을 통해서 돈의 가치를 떨어뜨리는 방식으로 경제 위기에 대응을 해왔습니다. 특히 2000년대 이후에는 이것이 굉장히 많아졌고, 한 걸음 더 나가서 어떤 일까지 했었냐면 정부에서 발행한 채권을 그냥 중앙은행이 사줍니다. 그 돈을 찍어가지고 이런 일까지 했습니다. 그래서 통화량이 계속 늘어나는 통화량 폭발의 시대고, 이것이 이제 2000년대에서 특히 드라마틱하게 늘었지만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한국은행 여러분들 홈페이지 가시면 다 보실 수가 있는데 M2라고 해서 광의의 통화라고 그러는데 86년도부터 통계치가 있다고 그러거든요. 80배가 넘게 늘었습니다. 통화량이. 뭐 반드시 그런 건 아니지만 거꾸로 얘기하면 거의 한 40년 동안 돈의 가치가 80% 날아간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장기적으로 현금은 굉장히 유용한 자산입니다. 투자의 포트폴리오를 보호해주기도 하고 생활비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게 현금은 쿠션이라는 표현도 씁니다. 내가 뭐 주식도 있고 채권도 있고 현금도 있고 부동산도 있는데 큰 충격이 올 거 아닙니까? 주가가 폭락하거나. 그랬을 때 내가 현금이 하나도 없으면 찬바람을 다 받아야 되는데 현금이 있으면 쿠션 역할을 하거든요. 그래서 현금 자체가 포트폴리오의 중요한 일부분이고 또 현금이 있어야만 내가 생활비를 조달할 수 있거든요. 그렇지만 10년, 20년 장기적으로 보면 현금은 자산의 가치가 계속 하락하는 가장 안 좋은 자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연금 자산 같은 것들을 지나치게 안정성에 초점을 맞춰서 원리금 보장형에 넣는 것 자체는 장기적으로 내 돈의 가치가 하락하는 것을 자기 스스로 용납해버리는 겁니다. 그래서 현금이 가지고 있는 통화량이 증가하고 이런 시대, 그리고 자본주의 사회는 여러분들 시간이 지나고 나면서도 계속 통화량이 증가합니다. 특히 71년도에 공식적으로 금본위제가 폐기가 돼서 우리가 이론적으로는 각국 정부가 돈을 무한대로 찍어낼 수 있습니다. 현대 통화는 신뢰에 기반한 종이화폐다. 이게. 그래서 물론 많이 찍어내면 반드시 문제가 생기죠. 그렇지만 어느 정도는 경제가 성장하면 또 통화량도 늘어나야 되거든요. 물론 이거에 반대하는 경제학자 분들도 계십니다. 금본위제를 지금도 지지하는 학파도 계시고요. 어떤 것이 옳다 말씀드릴 수는 없지만 현상적으로 70년대 이후에 지금까지 통화량이 줄어본 적이 거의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것 통화량이 늘어나는 것이 변수냐, 변수가 아니라 상수라고 생각하셔야 됩니다. 상수로 생각하시면서 단기적으로는 현금을 확보하지만 중장기로 투자해야 되는 이런 자산에 대해서는 여러분들께서 리스크를 감안해서 손실의 위험이 당연히 있겠죠. 있더라도 투자 자산으로 가시는 것이 합리적인 의사결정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국제 통화 질서에서 몇 가지 중요했던 이벤트가 있는데, 굉장히 중요했던 이벤트가 이제 1971년도에 닉슨 독트린, 미국의 닉슨 대통령이 금태환, 2차 세계대전 끝나고 나서 브레튼 우즈 체제라고 그러거든요. 그때 새로운 통화 질서가 만들어집니다. 그 통화 질서는 달러 중심의 통화 질서였었어요. 그때 미국이 이제 세계 최대 강국으로 부상을 하고 미국이 금도 제일 많이 보유하고 있었고 달러도 강세였습니다. 그래서 현실적으로 미국을 중심으로 해서 국제 통화 질서를 재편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금 1온스당 35달러로 제가 기억하는데 그걸 연동을 시켜놓습니다. 딴 나라들은 금 1온스에 35달러 연동된 거에 이 달러에 또 연동되는 구조를 만들어 놓은 겁니다. 그래서 만약에 다른 나라에서 돈을 가지고 중앙은행이죠. 중앙은행에서 가지고 가서 미국 중앙은행을 가가지고 달러 갖고 가서 금을 줘. 그럼 금을 줘야 되는 구조였습니다. 이게 이제 소위 말하는 금과 달러를 연동시킨 일종의 금본위제였던 거죠. 근데 이제 70년대 초에 미국이 재정이 좀 어려워지고 베트남 전쟁 같은 것이 있으니까 프랑스 같은 경우도 그런 거죠. 미국이 좀 어려운 것 같은데 달러 들고 가서 금을 한번 달라고 그래볼까? 쟤네 어려운 것 같은데. 그래서 한번 딱 얘기를 하는 거죠. 그때 딱 갔더니 금을 주는 거예요. 어? 주네? 야, 잘 됐다. 지금 바꾸자. 더 갖고 갑니다. 그러니까 옆에 있던 영국도 가만히 보니까 프랑스 애들이 저거 금 바꿔가는데 달러를 우리도 찜찜한데 바꿀까? 그러니까 미국의 입장에서 어떻게 했어요? 계속 빠져나가니까 미국 입장에서 화가 나죠. 미국이 뭐 요즘 트럼프만 깡패짓한 건 아닙니다, 여러분들. 미국도 자국의 이익을 위해서 중요한 순간에 합니다. 그래서 이제 닉슨 대통령이 딱 보고서 야, 금 빠져나가니까 안 되겠다. 갑자기 선언을 해버리죠. 지금부터 금 안 줘. 안 바꿔줄 거야. 바꿔가지 마. 신청해도 안 줄 거야, 우리. 그래서 우리가 지금부터 금 교환을 유보할 거야. 발표를 해버립니다. 달러도 폭락하고 막 이렇게 하는데 지금까지 유보 상태죠. 그렇게 되면 어떻습니까? 그전에는 돈을 찍어내려고 그러면 가지고 있는 금만큼만 찍어내야 돼요. 근데 지금은 그럴 필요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이것을 두고 논란이 두 개가 있습니다. 중앙은행이 통화 공급을 해주는 이런 역할은 현대 자본주의 금융 시스템의 굉장히 혁명적인 아이디어라고 보시는 분들이 있고, 신오스트리아 학파처럼 지금도 거의 금본위제에 가까운 통화 질서에 정부가 개입하는 거에 대해서 굉장히 비판적인 시각을 가진 학파도 있거든요. 뭐 어느 것이 맞는지 모르겠지만 현재는 위기가 있을 때마다 중앙은행에 개입을 해서 이 문제들을 풀어나가는, 통화를 공급해 나가는 정책이 현재까지 해오고 있는 것이고, 그렇기 때문에 통화가 계속 늘어나고 경제가 성장하면 경제 성장에 맞춰서 규모에 맞게끔 통화량도 늘어야 됩니다. 경제는 항상 플러스가 돼 있거든요. 경제 성장이 마이너스가 되면 굉장히 고통스러운 겁니다. 일본이 잃어버린 20년이라는 시간이 경제 성장률이 거의 제로 마이너스였었거든요. 힘들죠. 그럼 실업도 굉장히 많고 소득도 안 늘고 힘든 일이 일어납니다. 경제는 단 0.1%라도 성장을 해야 됩니다. 성장하는 것이 성장하지 않는 것보다 절대적으로 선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자본주의 현대 경제가 굴러가는 방식이라든가 아니면 통화 질서라든가 아니면 경제 위기에 대해서 통화 정책이라든가 이런 거를 종합해 봤을 때 현대 자본주의 사회에서는 정도의 차이만 있는 거지 통화량이 늘어나고, 여기에 또 하나는 정치적인 문제죠. 왜냐하면 예를 들어서 우리가 여러분들이 집에 빚이 많아요. 그럼 어떻게 해야 됩니까? 두 가지 방법밖에 없어요. 아껴 쓰고 돈을 더 벌어가지고 갚아야죠. 근데 그렇게 하지 않는 유일한 집단이 하나 있죠. 그게 뭡니까?
국가죠. <laughs> 현재 세계에서 가장 부채가 많은 국가 일본이에요. 일본. 예를 들면 우리가 그러면 빚이 많으면 원래 개인이든 국가든 기업이든 망해야 돼요, 언젠가는. 근데 국가는 어떻게 합니까? 채권을 또 발행해서 흔히 얘기하는 롤오버라고 그러죠. 채권 만기가 오면 또 채권을 발행해서 계속 뺑뺑뺑 돌립니다. 계속 이런 식으로. 그러면 이게 만약에 정치 입장에서 보면 아, 정부 재정이 나빠지니까 부채가 많으니까 빚을 갚아야 되는데 그러려면은 어떻게 해야 돼요? 정부의 수입은 뭡니까? 세금이잖아요. 근데 정치인들이 와가지고 야, 내가 세금 왕창 올릴래. 쉽지 않습니다. 선거에 불리하죠. 세금을 많이 걷는 정책은 항상 인기가 없고 정치적으로 엄청난 리스크를 져야 되는 정책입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하겠어요? 대다수의 정치인들은 돈을 푸는 정책을 하죠. 사실은 정치인의 의사적 결정도 통화량이 늘어나고 인플레이션 요소를 촉진하는 중요한 변수 중에 하나입니다. 뭐 아주 절대적인 건 아니지만. 서울에 좋은 동네, 좋은 지금 수십억씩 하죠. 수십억씩 하는데 이제 현금이 많지 않으면 상당히 쉽지 않죠. 왜 그러냐면 노후 재무 설계라고 그러죠. 뭐 은퇴 설계라는 표현도 쓰는데 은퇴 설계를 우리가 뭐 많이 복잡하게 얘기하자면 본질은 딱 하나입니다. 죽을 때까지 현금 흐름이 마르지 않게 하는 겁니다. 한마디 말로 표현하면 죽을 때까지 현금 흐름이 나오게 해야 되는 거예요. 현금 흐름이 나오게 하는 방법은 몇 가지 공식이 정해져 있는 겁니다. 누구나에게 똑같습니다. 이건. 첫 번째, 현금 흐름이 나오는 자산을 갖고 있는 겁니다. 뭐 예를 들면 부동산으로 갖고 있을 수도 있죠. 임대사업 하시는 분들은 현금 흐름이 나올 테니까. 요즘 많이 하시는 거죠. 금융에서 월세를 받자. 부동산에서 월세를 받는 것이 아니라서 요즘 그래서 우리가 이제 월배당 ETF 같은 것들을 많이 사셔가지고 그런 식으로 포트폴리오 짜셔가지고 현금 흐름을 만들어내시는 것들을 많이 하신 겁니다. 배당주라든가 covered call 전략이라든가 이런 것들 다 섞어가지고 저는 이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보거든요. 하나의 상품을 할 수 있으면 좋지만 하나의 완벽한 상품은 존재하지 않기 때문에 내 몸에 맞는, 내 형편에 맞는 현금 포트폴리오를 짤 수 있는 능력이 앞으로 굉장히 전 중요해질 거라고 보고 있는데 부동산이 됐든 이거 됐든 이렇게 현금 흐름을 만들어낼 수 있는 자산을 내가 확보하고 있는 겁니다. 두 번째는 뭐냐면 원래부터 현금 흐름을 지급하기로 만들어진 상품을 젊어서부터 계속 준비하는 겁니다. 그게 바로 연금이죠. 연금. 그러니까 내가 국민연금, 퇴직연금, 개인연금 세 가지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뭐냐면 어떤 나라든지 연금 시스템은 다 3층 구조입니다. 왜 3층 구조냐면 경제 3주차와 연동돼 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경제 3주차라는 것은 국가, 기업, 개인이거든요. 국가와 같이 하는 것은 국민연금, 기업과 같이 하는 것은 퇴직연금, 개인이 스스로 하는 것은 사적연금. 이렇게 세 가지 구조로 되어 있는데 이런 것들을 내가 꾸준히 갖고 있고 갖고 있는 경우, 두 번째가 이런 거고요. 세 번째가 뭐냐면 내가 기존에 가지고 있는 자산을 가지고 현금 흐름으로 바꿔놓는 겁니다. 대표적으로 주택연금 같은 경우에죠. 주택연금 같은 경우에는 내가 보유하고 있는 집을 담보로 해서 현금 흐름을 만들어내는 거죠. 근데 이 주택연금은 여러분들 이게 이름은 연금이지 엄밀하게 얘기하면 대출입니다. 대출. 내 집을 담보로 해서 대출을 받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좀 비용이 좀 비싼 편이죠. 그런 단점은 있지만 주택연금의 가장 강력한 장점은 죽을 때까지 주는 겁니다. 그러니까 현금 흐름을 내서 여러분들 현금 흐름을 죽을 때까지 만들어 줄 수 있는 상품은 현재 두세 가지밖에 없습니다. 국민연금이 있을 거고 제도긴 하지만 주택연금이 있을 거고 생보사에 보험사에 이제 종신연금 같은 것이 있는 거죠. 이런 거밖에 없고 세 가지 외의 방법은 없어요.
근데 만약에 내가 이제 이 집을 끝까지 가져가겠다. 그건 이제 굉장히 어려운 숙제가 되죠. 그래서 이것은 어느 시점이 되면 재조정이 이루어집니다. 버티다가. 그래서 그거는 뭐 본인이 굉장히 가치관에 관한 문제입니다. 그거를 제가 뭐 섣부르게 금융자산이 부족한데 집값이 비싸면 집을 줄여서 가거나 지역을 좀 옮기거나 이렇게 해야 되는데 사실 그게 쉬운 게 아니거든요. 둘 다. 자기 삶의 터전을 바꾸는 것이기 때문에. 그렇지만 어느 시점이 되면 여러분들이 그건 받아들이셔야 되는 거죠. 어떤 형태가 됐든 간에 현금 흐름을 창출해내지 않으면 내 노후의 삶은 내 자산이 많더라도 쉬워지지 않는다. 그래서 우리가 흔히 얘기할 때 포트폴리오 자산 배분 막 이렇게 얘기를 하거든요. 투자할 때. 그런 것들은 어떤 거냐면 주식과 채권의 몇 퍼센트 발행하고 비율을 배정하고 그다음에 지역별로 분산을 어떻게 하고 이런 식의 얘기입니다. 그러면서 내가 리스크를 관리해서 수익을 잘 내자라는 개념이잖아요. 크게 보게 되면 다 여기서 벗어나지 않아요. 근데 은퇴 후 투자는 그런 게 아니에요. 내가 갖고 있는 돈에서 주기적으로 내가 돈을 빼야 돼요. 그리고 운용을 해야 돼요. 근데 사실 뭐냐면 돈을 빼면 총 자산이 줄어들어요. 그렇잖아요. 근데 내가 자산을 또 줄이면 안 돼. 소위 말해서 퇴직 후에 자산 운용이 굉장히 어려운 게 상반된 목적을 가진 두 가지를 동시에 해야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투자라는 것은 장기적으로 내가 수익률을 높여서 순자산을 증가시키는 방식으로 가야 되는데 인출하는 행위 자체가 순자산을 줄이는 행위거든요. 그러면서 나는 수익을 또 내야 된단 말이에요. 상반된 목표거든요. 이게. 이걸 동시에 해야 되는 과제가 생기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현금 흐름 포트폴리오를 짜는 훈련을 좀 많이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하나는 이제 인적 자본의 가치, 인적 자본의 가치. 내가 예를 들어서 은퇴 전문 설계한 학자들, 그들이 얘기하는 공식이 있습니다. 빠르면 빠를수록 좋다. 노후 준비는 당연한 거죠. 두 번째 뭐냐면은 최소한 후기 고령기 전까지 일하는 게 좋다. 그러니까 이제 우리 후기 고령이 75세니까 75세 전까지는 일할 수 있으면 베스트다. 왜 그러냐면 현금 흐름이 생기잖아요. 주된 일자리라는 표현을 쓰는데 저 같은 경우가 지금 주된 일자리에 있거든요. 제가 퇴직을 하게 되면 저의 노동력의 가치는 급락을 합니다. 50% 이상 떨어집니다. 제가 보기에는 50% 이상 더 떨어질 겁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한 분야에서 제가 20, 30년 일하면 다 전문가라고 생각하지만 실제로 세상은 그렇지 않습니다. 20, 30년 일하는 사람들이 너무 많기 때문에 전혀 희소성이 없습니다. 현실적으로. 그래서 저는 농담 삼아 이러거든요. 뭐 퇴직하면 뭐 동네 아저씨지 나도. 동네 아저씨죠. 뭐 우리 집 강아지랑 산보나 하고 소위 말하는 심심한 삶을 살게 되겠죠. 또 심심한 삶이 더 나쁘다고 생각도 하지 않고. 근데 이걸 늦추면 기존에 모아놓은 돈을 덜 빼도 되잖아요. 그리고 이게 또 운용을 더 할 수 있잖아요. 생활비도 조절하다. 그러니까 일을 하게 되면 자기가 현금 흐름도 좋아지지만 기존의 보유 자산을 잘 빼쓰지 않기 때문에 보유 자산이 또 운용을 더 오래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퇴직 이후에 일을 하시는 분이나 안 하시는 분이나 똑같은 재산 갖고 시작해도 굉장히 큰 차이 벌어질 수 있어요. 10년만 반복이 되면. 물론 이분이 운용을 탁월하게 잘하면 상관이 없는데 비슷한 수익률이다 그러면 압도적으로 자산 규모가 10년 된 차이가 납니다.
그래서 이제 인적 자본에 내가 수명을 늘리면 좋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고, 세 번째 그들의 공통점인 얘기인 거는 은퇴 파산 리스크를 늦추는 가장 강력한 방법 중에 하나는 퇴직을 늦추는 게 가장 좋다. 2, 3년만 늦춰도 은퇴 파산 리스크의 50% 이상이 줄어든다. 이런 말을 합니다. 빨리 시작하고 현금으로 최대한 늦게 좀 퇴직하시고 일하시고 하시면 이제 리스크가 많이 줄죠. 또 하나 중요한 건 가치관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내가 어떤 가치관을 갖고 사는 사람이냐에 따라서 씀씀이가 완전 달라지거든요. 그래서 퇴직하게 되면 자연스럽게 소비 재구조조정하게 됩니다. 재취업에 관해서는 저희 센터에서 퇴직자들 재취업 경로를 한번 저희가 설문조사를 한 적이 있었었는데, 재취업을 잘하신 분들은 두 가지예요. 내가 엄청난 전문성이 있다고 생각하셔서 그 능력이라고 생각하지만 그거보다는 <laughs> 자격증, 그다음에 두 번째 인맥, 그게 훨씬 더 큰 변수였습니다. 현실도 그렇고요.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께서 좀 취업이 가능한 이런 것들을 좀 미리 준비를 하시는 거, 왜냐하면 퇴직 이후에 하는 것이 쉽지가 않아요. 마음도 급해지고 그런 거시고요. 그 다음에 주변에 이렇게 이제 퇴직하신 친구나 선후배 분들이 저를 찾아올 때가 있어요. 이런저런 얘기를 하는 거죠. 연금 계좌도 이제 갖고 있으니까 연금 계좌도 같이 보여주고 저한테 얘기를 하고 그러는데, 50, 60대들은 조금씩 주식들을 합니다. 그리고 어떤 나라든지 간에 주식 투자를 가장 많이 하는 세대가 50, 60대예요. 뭐 요즘은 그런 표현 안 쓰는데 주식은 중장년층의 것이다 이런 표현도 있었습니다. 지금은 이제 안 맞죠. 지금은 젊은 세대부터 다 해야 되는 시대가 됐으니까. 과거의 얘기긴 하지만, 그리고 원래 50, 60대가 어느 나라든지 간에 자가 보유율도 가장 높습니다. 당연한 거죠. 그거는. 자가 보유율도 높고 주식도 많이 하고 금융자산도 가장 많은 세대입니다. 어느 나라든지. 그렇지만 그게 또 심리적으로 되게 또 어려운 시기이기도 하고요. 그러면 이분들이 오셔서 주식 투자를 하겠다 이렇게 하는데, 저는 6개월은 좀 쉽시다 이런 얘기를 합니다. 원래 해왔으면 상관이 없는데 새로 시작하는 경우 자체는 좀 다르다. 왜냐하면 월급을 받으면서 주식 투자할 때는요 좀 깨먹어도 기다릴 수 있어요. 월급 받으면서. 근데 이 주식에 만약에 내가 생활비가 들어가 있는 자산이 들어가 있는 그러면 깨지면 그냥 순자산이 푹 줄어드는 겁니다. 심리적 충격이 훨씬 더 큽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도 3년 전에는 미래에셋 자산운용에 있다가 이제 증권사로 계열사 전출돼서 왔는데 전입이 된 거죠. 참 증권으로. 그 운용사는 주식을 못하게 되어 있습니다. 저도 증권사 와서 주식을 좀씩 하고 있는데, 저도 뭐 많은 금액은 하지 않고 펀드나 ETF 위주로 투자를 하고 있는데, 주식을 좀 하는 이유가 퇴직 이후에 이 포트폴리오 그대로 들고 나가려고 하는 거예요. 새로 시작하면 어렵습니다. 그래서 이걸 그대로 들고 나가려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현금 흐름이 내가 꾸준하게 있는 상태에서 투자하는 거랑 그렇지 않은 것은 굉장히 다르다는 걸 일단 빨리 인정하셔야 돼요. 그리고 두 번째, 투자할 때 아주 경험이 많으시고 잘하시는 분들이면 상관이 없지만 경험이 많지 않으신 분들은 처음에는 보수적으로 뭐 현금 흐름이 나오는 배당주라든가 배당 ETF라든가 이런 것들 적절하게 활용하셔서 캐시 플로우를 좀 만들어내는 훈련을 주식을 통해서, 주식의 주가를 돈을 버는 것도 능력이 되시면 하시고, 그런 분들은 사실 이런 유튜브 볼 필요도 없어요. 자기가 거의 프로급에 올라가신 분들이기 때문에.
그렇지 않은 경우 분들이고 내 경험도 별로 없고 주식 투자에 대해서 이렇게 깊이 있게 공부도 많이 못했고 이러신 분들은 현금 흐름이 나오는 ETF 이런 걸 먼저 경험을 해보시면서 ISA 계좌라든가 이런 절세 계좌를 활용하시면 또 세제 다 보실 수 있기 때문에 저는 그렇게 접근하시는 게 리스크를 줄이는 길이 아닌가. 또 하나는 여러분들이 아셔야 되는 게 시퀀스 리스크라는 게 있습니다. 우리나라 말로 번역하면 수익률 순서 리스크라는 거예요. 퇴직 시점에 똑같은 돈을 갖고 투자를 했을 때 퇴직 시점에 굉장히 나쁜 수익률을 기록한 사람과 플러스 수익률을 기록한 사람은 향후 노후 생활 내내 엄청난 영향을 미칩니다. 그래서 이 수익률 순서가 퇴직 이후에 바로 제일 나빠지면 이 미치는 영향이 20년 간다고 보셔야 돼요. 10년 이상 20년 갑니다. 그것이 이제 우리 쉽게 생각하면 수익률 순서 리스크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수익률이 평균을 내면 뭐 플러스 10%, 마이너스 10% 플러스 하면 평균 내면 똑같을 수 있어요. 마이너스로 시작하도 플러스로 내도 나중에 시간이 흘러가면. 근데 플러스로 시작하고 마이너스 시작하는 게 왜 퇴직 이후에는 크게 달라지느냐? 빼서 쓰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깨진 상태에서 빼서 쓰는 거와 플러스 나와서 빼서 쓰는 것은 어마어마한 차이가 있기 때문에 이런 시퀀스 리스크를 여러분 생각하더라도 여러분들께서 너무 유튜브 방송에 그런 거 조심하셨으면 좋겠는데 엄청나게 돈을 벌어줄 것처럼 하면서 입만 고수인 사람들, 우리 입고수랍니다. 입고수. 유튜브에 여러분들 입고수가 너무 많습니다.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여러분들이 뭐 재산이 한 500억, 300억이 되면 뭐하러 유튜브 나와서 투자자들한테 돈 받고 정보를 제공하겠습니까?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돈 많고 유명해도 힘듭니다. 돈 맘대로 못 쓰고. 제일 좋은 거는 돈 많고 유명하지 않은 겁니다. 근데 여러분들이 뭐 재산이 이렇게 몇백억 됐는데 왜 유튜브에 대해서 자문료를 받아가면서 합니까? 할 이유가 없습니다. 그게. 저라면 안 합니다. 저라면 지금 이 유튜브 나오는 것도 할 생각이 없습니다. 그 재산 있으면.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요즘 같은 경우에는 정보 과잉의 시대고, 정보 과잉의 시대에는 나쁜 의도를 가진 선한 표정을 하고 있지만 속으로는 악의를 가진 자기의 이익을 취하기 위한 사람들이 뿜어내는 소음들이 너무 많기 때문에 그런 거는 좀 많이 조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특히 퇴직 이후에.